오도창 영양군수는 십오일 농협중앙회 본관 대강당에서 농민 실익 증진과 농촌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이공이삼 지역농업발전 선도인상을 수상했습니다. 지역농업발전 선도인상은 이천삼 년 제정돼 지역농업 구조 개선, 농산물 생산, 유통 경쟁력 강화, 농가 소득 증대에 이바지한 공직자에게 주어지는 상으로 농협중앙회가 주관하고 있습니다. 오도창 군수는 지역 특성과 영양군의 당면한 문제를 바로 알고 농촌 위기 극복과 발전에 큰 관심을 기울인 결과 경상북도 내에서는 유일하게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농업 분야 주요 군정 방침을 살맛나는 부자 농촌으로 정하고 민선 칠 기부터 민선 팔 기까지 농업구조 대전환을 통해 농업이 지역 미래 산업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홍고추, 전국 최고가격 수매, 농업 보조금 지원을 칠십 퍼센트 인상, 안전보험 가입, 농업 융자금 이자 지원 등 안정적인 영농 환경 보장과 농업 경쟁력 향상을 위한 농가 소득 증진에 힘쓰고 있습니다. 특히 농장업 대행반은 농협과 연계해 피복, 경운과 같은 농기계 작업을 대행해 농지 이용률을 제고하고 영농 편의성을 증진시켜 국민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전국 최초라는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오도창 영양군수는 농업 농촌 발전에 힘쓴 노력을 인정받아 기쁘고 군민 여러분께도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영양군 농업인들이 생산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농협과 함께 각종 협력 사업을 긴밀히 추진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